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다시 한번 선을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끝까지 참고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오늘은 소스데네라는 인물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이라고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그의 이름을 언급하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팔 장 십칠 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회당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합니다. 네, 유대인들이 고린도에 회당을 세우고 자신들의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는데요. 그 회당의 대표, 회당장이 누구라고요? 소스데네예요. 여기서 회당장은 예배와 율법 낭독 그리고 행정 등을 총괄하는 인물이었어요.
매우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였고요. 중요한 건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할 때 회당에 먼저 들어가는데요. 거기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바울을 로마 총독 갈리오에게 고소해요. 그런데 갈리오가 이 소송을 기각하죠. 그러자 분노한 유대인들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붙잡아 회당 앞에서 폭행합니다. 그럼 여러분, 고린도 전서에서 바울이 소개한 형제 소스데네와 사도행전에서 등장한 회당장 소스데네는 같은 인물일까요? 학자들은 그의 이름에서 힌트를 얻고 있는데요. 소스데네는 그때 당시 매우 흔하지 않은 이름이었대요. 그래서 사도행전과 고린도전서에 등장하는 소스데네가 동일 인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회당장이었던 소스데네가 어떻게 바울의 형제가 될 수 있었을까요? 가장 무게 있는 해석은 이겁니다. 바울의 고소가 기각되자 그가 회당 앞에서 폭행을 당하잖아요. 폭행당한 이유에 대해 여러 가지 설들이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그 폭행 사건으로 인해 소스데네가 기독교로 개종하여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소스데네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분명 그는 바울의 적이었습니다. 바울을 고소했잖아요. 하지만 그랬던 바울이 그를 형제로 부릅니다. 동역자로 여겨요. 바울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이 복음의 힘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의 장벽을 허물고 과거의 적도 사랑할 수 있게 하는 복음의 능력이죠. 저와 여러분도 가정이나 직장에서 적처럼 여겨지는 그런 어려운 관계들이 있을 겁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상처나 오해가 쌓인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을 나의 형제, 나의 동역자로 부르기 쉽지 않죠. 그럼에도 우리가 지향해야 할 방향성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나를 훈련시키시고 다듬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요셉이 말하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터전에서 적을 형제로 변화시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다시 한번 선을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참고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주님 나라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다시 한번 선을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마음 굳게 하고
마음 굳게 하고 용기 잃지 말라. 마침내 거두리라.
아멘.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다시 한번 주님 나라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아멘. 비록 지금은
비록 지금은
희미하게
희미하게 보일지라도 얼굴과 얼굴 마주하고 나 분명히 보게 되리.
아멘. 주님, 우리 가운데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소리 높여서 주님 나라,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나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
다시 한번 주님 나라,
나 주님 나라 바라보며 세상 유혹을 이기리라. 주님 나라 기다리며 모든 절망 벗어던지리라. 주님 나라 꿈을 꾸며 나의 길 끝까지 충성하리. 나의 소망은 오직 저 하늘에.